머리를 그냥. 고인물 컨텐츠 했던가 거기서 영상 나왔다고요? 저요? 진짜? 진짜? 너 나왔어? 나 혹시 몰라 그냥 보냈는데. 기대 안 했거든요? 근데 진짜 나왔어? 잘된 거지 뭐. 안 그래요? 누구지 근데? 누구한테 보냈냐? 머독이었나? 머독님이었나? 어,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기 싫어, 죽기 싫어. 잠깐만, 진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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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하고. 나중에 보는 걸로 하고. 나중에 보는 걸로 하고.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씨. 흥분했나? 아, 흥분했나? 괜찮아요. 제가 방송을 킨 이유는 꼴려서입니다. 꼴려서. 지금 꼴려있기 때문에 침착하게 할게요. 꼴리는군. 꼴리는군. 죽어! 죽어! 제발! 오케이. 빵! 순간 느려지는 거 개멋있다. 섹시해. Sangsoon님 나오신 영상 보고 왔는데 Sangsoon님 결혼하셨구나. 뭐 개소리야! 나 24살이야! 깜짝 놀랐네. 내가 뭐 했는데 그래? 나 거기서 뭐 안 했는데? 아, 여기네, 여기, 여기.
어릴 때 트리어 네이버에서 많이 하던 게임인데 4년 전쯤에
여기네. 다크소울 하시던 분.
수컨
오, 나다.
이터널
나다, 나다. 오, 나다. 호호.
최종 보스 speedrun입니다. 참고로 최고 난이도고요. 최고 난이도는 모든 몬스터가 정확히 캐릭터의 헤드샷을 노린다.
으흠. 정확하게. 그렇죠, 그렇죠. 바로 헤드샷 노립니다, 머독님. 아이고, 예, 예, 예. <laughs> 불쌍하네.
아, 그렇죠. <laughs> 훌륭한 대화 수단.
훌륭한 대화수단. 아이고.
그래서 그거를 잘 피하면서 한다. 참고로 무기를 swap하면은 이렇게 데미지를 더 빨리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요. 스킨 보고서 난 거 잘 알았다고? 그렇지. 내 스킨이 잘 알지.
굳이 이 총의 플레이를 기다릴 필요가 없다고 해요.
다 아는군. 그래요. 맞아요, 머독님.
총 플레이 시간은 610시간을 했고요.
나 지금 650시간 했는데.
와, 그러니까 원래 이런 게임이야? 물론 둠가이가 악마들을 일방적으로 괴롭히는 학살극이라고 알고 있긴 한데 원래 이렇게 최종 보스가 아무것도 못하고 처맞는 그런 게임이야.
<laughs> 뭘 유부남에 웃기지 마. 뭐 어디서 나온 거야 그게?
Speedrun. 무기 swap을 되게 잘하시네요, 진짜.
당연히 잘하지. 내가 얼마나 많이 연습을 했는데.
내가 하는 둠가이는 이게 아니야. 너무 빨리 끝내가지고. 예. 자, 이제 곧.
유부남 아니야?
저거 들고 들어가서 바로 쏘고 바로 왼쪽으로 피한다. 잘 봐. 뿅! 왼쪽으로 피하고 또 들어가서 먹고, 그다음 제가 저거 뭐냐 머리에서 불 쏘는 거 기다려.
예. 갑옷을 벗기기 위해 주는 데미지라고 해요.
쏜다? 그렇지. 쏘고 그래서 먹고 바로 저격 노포 터지지.
데미지가 들어가면
그렇지. 아, 잘한다 Sangsoon.
합니다.
야, 누구냐 이 사람. 왜 이렇게 잘하냐? 응? 누구지? 너무 잘하는데?
참고로
참고로 뭐 개소리야!
유부남이시.
<laughs> 유부남 아니야! <laughs> 됐어. 내가 뭐라고 보냈지? 아, 충격적이야. 메일 한번 열어보라고요? 안 돼. <laughs> 나 그거 별로 보여주고 싶지 않은데? <laughs> 안 돼요. <laughs> 그거 보면 안 돼요. 위험해. <laughs> 당연히 모동님이 어떻게 잘 컷을 다 해서 보냈네요. 내가 중간에 선을 넘긴 했거든? 그건 정말 아무에게도 보여주고 싶지 않은 흑역사일 뿐이지. 여러분, 그런 거 자꾸 궁금해하면 섹시하지 못합니다. 다들 조용히 하세요. 나 유부남 아니라고 일단. 유부남 아니야. 어우, 시원시원하구만. 결혼 일찍 했다고? 결혼 일찍 했다고? 결혼 일찍 했다고? 결혼 일찍 했다고? 아닌데. 아휴, 내가 늙었구나. 벌써 결혼한 나이가 된 건가? 대한민국 결혼 적령기가 24살이었어? 그렇지 않아. 사화에 Sangsoon님 댓글 다신 거 맞아요? 야, 맞아요. 제가 했어요. 아니, 내가 유부남이잖아. 당연히 댓글 달아야지. 내가 유부남 아니라고! 어, 진짜. <laughs> 너무 유부남 <laughs> 말이 되냐고! 어! 어, 스트레스. 나 지금 얼굴 화끈화끈거려. 너무 당황한 것 같아.
아내분 언제 보여주냐고? 보고 있잖아, 니들 지금. 이게 나 두 명 결혼했다고, 두 명 결혼했다고. 이걸로 합의 보자고, 빨리! 진짜. 다들 짓궂구만 아주. 혼나야겠어. 오늘 밤 침낭으로 오도록. 죽어! 응. 됐쥬? 됐쥬? 타이런트. 아니, 다 나오면은 그때 쏠게요. 그쵸? Yes. 다음. 일로 가서 yes. Critical damage. 됐어. 시간 재세요, 시간. 얼마나 걸렸는지. 시작. 미친! <laughs> 황필 까였다. 와우. 쩌는데? 쩌는데? 미친 거 아니야, 이건? 끝났어. 끝! 몇 번 걸렸어요? 부끄러운 거였나? 허. 뭐야? 내 체력이 안 떨어져. 됐다! 끝났어. 깼어. 몇 번 걸렸어요? 뭐하냐? 끝났는데? 축포. 축포, 축포, 축포. 축포! 날아간다, 저기. 멜론. 멜론 날아간다. <laughs> Crucible 들고 있나? 어, 들고 있네? 어떻게 또?